Hello, 하고 있네?
<laughs>
이것 봐.
아! 이거 찍어줘.
카메라 들고 왔어.
감자 깎는 재미.
카메라 상. 얘네 아까부터 내기하고 있어. 뭘 걸진 않았는데 겹저런다.
뭐 걸래? 감자전 사기.
감자전 사기.
감자전 해주기. 자취할 때. 알았어. 삼 년 뒤.
아, 언니 손 느린데?
아, 언니 실망이야.
이 민주가 빨라.
언니 손 다쳐 조심해.
그래.
감자 칼로 손 다치기도 쉽지 않아.
나 가져.
아, 잘 다쳐.
아니야, 이거 손 개 많이 다침.
얘 칼보단 어렵지, 그냥 칼보단.
개 좋은데 이거 끝.
<laughs>
아. <laughs>
끝. 천천히 깎아. 안 죽어.
그 죽진 않지요.
죽을 만큼 아프긴 할 것 같아.
어.
어떻게?
뭔가 잘 안 돼. <laughs> 썩 유감.
방금 손뜨기.
엄마한테 전화해볼까? 어, 이대 언니.
어?
아, 이대리! 아, 오랜만! 언니는 잘 담아야지.
우리 감자 써는 거 구경해.
아,
세상에 이 동방에서 이, 이, 나 상상도 못했다 내가.
안녕. 안녕. <laughs>
왜 이렇게 맛있냐?
내가 이거 한번 채 썰어도 돼?
응.
나 이거 한번 해보자.
아.
뭐야 여기? 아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러는 거야?
도영아. 왜 이래?
무슨 버튼 눌렸나 봐.
왜 이러는 거죠, 이분은?
갑자기 갑자기 왜 이래? 나한테?
많이 힘들었나 봐. 따뜻하게 안아줘.
도현이 많이 힘들어? 오늘 많이 힘들었구나. 얘기해. 힘들면 얘기해.
도현이 집 출발.
가자.
다녀오세요.
아니, 병원.
왜? 왜? 왜?
아,
왜? 표정이 왜?
네, 무슨, 무슨 버튼 눌렸나 본데?
오늘 그 고양이 톡방에 올라온 딱지 봤어?
딱지?
딱지 닮았다고 설마?
뭐가?
생긴 게 딱지 닮았다고 사람한테?
아니야,
왜?
뭐라는 거야? 그 딱지, 그 딱지 되게 처참하게 죽던데.
귀엽다고.
두근두근. <laughs> 왜, 왜 한 바퀴 도는 거야?
파노라마, <laughs> 자체 파노라마.
<laughs> 하늘 파노, 파노라마로 보기.
파노라마. 아, 근데 교원대가 이게 좋아. 건물이 높은 건물이 없어가지고 하늘이 쫙 다.
맞아.
아, 너무 행복하다 나 지금.
<laughs> 정말 소소한 거에 행복을 느끼는 사람들.
들었는데. 어떤 어떤 나무?
언니 이거 잡아줄래?
오, 소중한 계란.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나 하나 더, 두 개 더 집을 수 있어.
아, 세상에. 여기 설탕을 조금 넣어야 될 텐데 감자에.
설탕 있어?
어, 있어 있어.
그래.
알룰로스 이거.
아,
알룰로스.
아, 아는 척.
알룰로스.
아는 척.
아, 알룰로스 아시는구나.
아, 아시는구나.
겁나 맛있습니다.
아이고, 센 불에다 물이 이래야 돼. 다 꺼지네. 자, 자 알룰로스 한 숟갈.
돌았나? 유튜버 다 됐노.
역시 프로 유튜버.
역시 프로 유튜버.
아, 맞다. 이미 도영님이 유튜브 데뷔했었지.
와, 유튜브 백 명 넘, 넘지 않아? 구독자?
아니요, 백 명 안 하고 사십칠 명인가?
야, 그래도
야, 든든하다.
와, 든든.
그래도 아니야, 아니야.
아, 진짜 냅두고 가도 되려나?
근데 나도 가지 마. 저거 소리가 영 되게 나가.
갔다 와.
아, 언니, 사는 게 너무 웃겨. 정말 맹렬하게 끓고 있어.
나도 지금 저거 소리가 영 이게 나.
불, 불 껐어? 꺼, 와, 아. 와, 일단 완전히 꺼보는 게 낫지 않을까? 수건 타는 거 아니야? 미친. <laughs> 일랬다, 일랬어. 저 감자 열어보기 무섭지 않아? 어. 여, 일, 일단 감자 열어봐야겠지? <laughs> 아, 조심해. 야, 빨리 차, 차, 찬물에 손, 찬물에 손. 빨리 찬물 담궈. 아직도 얘는 한참 남은 것 같은데?
그지?
이거는 여러 번 나눠서 해야 돼, 이거 진짜.
한 열 번은 이 작업을 해야
어, 열 번은 해야지.
당근 너무 익었나?
다 먹어.
먹어. 오빠 왜 왔어?
아, 나 도현이의 초대를 받았어.
그래?
나 오라고 했어.
그래도 빈손으로 오진 않았다고.
뭐 들고 왔는데?
아, 오렌지 주스 하나 넣어놨어.
와!
인정. 앞으로 세 번 더 오세요. 야, 이내 누나는 빈손으로 오던데.
그리고 자고 갔어.
어, 심지어 자고 갔어.
그만 찍어.
왜?
여기 하얗게 변했어.
부끄러워.
왜 계속 대고 대고 있어, 차가운 거. 아, 차가운 거 별로 안 좋은데. 뭐?
아니, 근데 화상.
아니, 그냥 영상 찍어보려고.
오.
영상이야?
나 영상 찍고 있는 거야.
이, 그럼 이거 캡처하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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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 이틀차 찍을 수 있잖아.
근데 이게, 없어야 되잖아.
이게 삼분의 일이 아닌데?
그래서 잘라 하는 게 나을걸?
일단
형, 형 괜- 괜찮겠어?
이게 이게 물기
해봤어? 아니?
자, 저희는 지금 이렇게 mashed potato에 계란을 네 개 넣었어요. 아, 보이지? 어쨌든.
어, 어, 당근 이 정도면
맛해보자.
그 정도면 됐지?
잠깐 일단 섞어볼게.
소금만이 들어갈 거야, 지금.
물기 짜야 되는데? 키친타올 같은 거 없지?
맛있다.
응.
물기 짜야 돼, 이거.
시원아, 야, 동비로 나 아이스크림 사 먹으래. 어, 먹어.
어, 이거 근데 양이 진짜 많다. 그지? 솔직히 이거 하나, 이거 한 세 냄비 있으면.
음, 감자 맛 나. 감자를 넣었거든.
너무 좋아.
뭐가?
감자 냄새?
흔들어줘.
미치겠네.
아, 나 냄새 진짜 좋다.
야, 우리
뭐가 만큼 나 왜 안 나지?
미쳤다. 이거 진짜 맛 없을 수가 없다, 이거.
아, 이제 피클 넣고 양파 넣으면 되구나.
피클 이거밖에, 이거 끝이야?
어, 이거면 돼, 이거면.
어, 조심.
언니 다리 밑에 양파 이렇게 하나 들어갔다.
도와줄게.
어우,
와, 진짜 잘 잘랐다.
거의 기계인 줄.
나 개잘짬.
야.
야, 물기 짝짝 나오네.
양파가 물이 많은 거라.
맞아, 맞아. 양파랑 오이 같은 건 물 겁나 많이 짜요.
더 먹고 싶다.
당근 다 썰어 놔둬.
근데 당근 저거 다, 다 써, 오늘?
아니 썰어 놔둬. 놔둬.
다 됐어.
귀엽다.
어디다 놔둬 근데 저 친구.
냉장.
괜찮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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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다.
여기 리액션 맛집이다.
괜히 우리가.
슬라임 리얼.
어머머머 저거 봐.
행복.
단체씬.
그러니까 말이야.
어 그러니까 말이야. 어, 그러니까 말이야.
아, 단체 씬 좀 더 풍성하게 해주세요.
똑같은 말만 들리네요. 합창하네요.
더 들어가고 다 넣어도 될 듯 이거.
아, 이제 섞기 힘들어서.
와.
이렇게 자른 다음에 이, 이런 식으로 위로
아, 저기 과도야?
와.
들- 올, 올리면서 자르는
쬐끄만 거 쬐끄만
와, 진짜 잘한다.
게 정성이거든?
와. 훌륭한 일꾼이 되겠어.
아 진짜.
오, 이쁘다.
조심 조심.
나도 이걸.
아 이거는 이거는 약간 예시.
날라간다.
근데 이게 조금 더 좋아.
오, 좋다.
근데 이거 너 솔직히 빵 너무 작은 것 같아. 이천 원이면 좀 비싸 보이는 것 같아.
그래.
어.
잠깐만. 일단 최대한 우겨 넣어볼게. <laughs> 양배추 안 넣는다고 생각하고 넣어볼게.
이거 먹으면 이제 옆으로 다.
야 이거 어케 먹노.
개 맛있겠다.
아, 좀 맛있긴 하겠다.
비주얼은 오진다 비주얼은.
든든하게 즐겨요.
아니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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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털어낸다, 털어내.
됐어 됐어.
정말.
언니.
너 우리 이거 거의 거의 한 입만 이건데.
어케 먹는. 한 입만인데?
어.
와.
어떻게 먹노?
먹어봐. 나 먹을래. 한 입만 저거.
야 근데 사실 저거 저렇게 먹어도 맛있는데.
어.
양배추를
어 양배추
어우 무겁다.
든든.
묵직하네.
잘 먹는 셈이요.
코로 먹냐?
어때 샘이야?
이미 코로 먹었어.
샘이 어때? 맛있어? 야 못 참겠다 나.
빵 마렵대.
든든하다. 그지?
이거는 있는 거.
난 도현이가 만든 걸로 먹어.
어때? 먹어 도현아. 무슨 맛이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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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서 써, 써느라 수고한.
음. 좀 애매한가 보네.
이거 너무 too much야 방금 넣은 건.
양배추?
아니, 아니,
아니, 우리 컨셉이 뚱땡이 그리고 이거 핫도그 빵이면은 어.
핫도그 빵으로 하면 뚱땡이까지 말자.
뚱땡이 해줘.
뚱땡이까지는 오바고.
그다음에 이제 이- 지금 양배추 좀 많이
든든하게 즐겨요.
훨씬 나 진짜.
반 스푼 더 넣었어. 그러니까 총 한 스푼 들어간 거지 여기.
어, 그러네. 아 근데 이, 이렇게 해서 한 숟가락만 넣고 이렇게 해도 이미 뚱땡이 아니야?
충분히 뚱뚱해 보여.
한 스푼만 더 넣어 한 스푼만.
이거 삼십 개 싹 가능이겠는데?
감자 몇 개인데?
백 인분도 <laughs> 그지?
삼 킬로그램.
그러니까 지금
얇게 얇게 넣으면 백 인분 가능해.
요걸로 이렇게 크게 두 숟갈 들어가거든?
맛있네.
음.
숟가락으로 한번 우리 개수 세볼까?
아니 두 숟갈이야 두 숟갈. 내가 생각했을 때 두 숟갈이야. 딱 적당히.
응, 두 숟갈 크게 두 숟갈.
먹어봐.
아,
소금 넣었어. 소금
어떻게 먹노?
성민이가
그래? 성민아 먹어봐. 아 너무
아, 정타치.
어때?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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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미.
이렇게 퍼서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고.
이렇게 완전히 닿지 않고 이렇게
어, 이렇게 하는 게 어, 이렇게 하는 게 좋아.
응.
한번 먹어. 아, 나 한.
아니 원래 멘트가 저거였어. 언니 생일 파티 할 건데 언니도 할래?
되게 자연스럽게 배달이 와가지고 그렇게 하려 했는데.
어. 따다다.
아, 가운데 빈 거 뭐야?
뭐야, 뭔가 있었던 거 같은데?
꽂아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원래 이렇게 생긴 거 아니야?
이, 이렇게 꽂아야 되나?
아니, 정수기냐고.
정수기. 정수기인데 진짜?
초 있어 저기 책상 위에.
언제 주문했대요?
조심해.
조심해.
아, 뜨거워.
가만히 놔두면 다 옮겨 붙지 않을까? 내 생각에는. <laughs> 알아서 다.
조심해.
와! 빨리 해야 돼 이거는.
노래 부르자.
자, 자, 들어, 들어, 들어. 네.
아!
이거 화재 경보기 울린다고 이거.
조심해야 돼.
자, 시, 시.
스프링클러 자꾸 되는 거 아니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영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
이야.
아, 고마워.
아, 이건 뜨거웠어. 횃불.
사진 찍자.
자, 초는 아, 초 넣어.
제거.
잠깐만.
조심해.
나 혼자 잔뜩 묻었는데.
아, 그럼 가만히 놔둬.
내가 뜨거운 게 나아.
나중에 완전 식었을 때 빼도 늦지 않지 않니?
아니야, 누구보다 빠르게.
남보다는 빠르게.
뭐 하는
기다리기는 파는.
언니 케이크 들어봐. 선마야 너 저번에 그거 해줬던 거.
그게 뭐야?
자, 누나가 찍으라 할 때 찍을게. 하나, 둘, 셋.